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1858년 미국에 의해 강제 개항한 일본의 에도 막부. 물론 개항을 반대하는 목소리도 상당했습니다. 우선 개항을 주도한 막부의 쇼군파가 있었고, 개항에 반대하며 전통적인 일본의 정체성을 고수하자는 천황파가 있었습니다. 서양인들을 오랑캐라며 근대화에 반대하던 지식인 내지 정치인들 또한 천황의 권위를 회복하자는 운동을 전개했고, 쇼군파는 이들을 강하게 탄압하죠. 지방 세력들 가운데 쇼군의 막부 통치와 개항을 반대하던 사스마번과 조슈번이라고 있었습니다. 각각 오늘날의 가고시마와 야마구치인데 두 번이 연합하여 군대를 이끌고 수도로 진격, 도쿠가와 가문의 쇼군을 끌어내리면서 1868년 에도 막부도 끝이 났습니다. 이로써 천황의 권위가 회복되었고 쇼군의 잔당들 토벌은 1869년까지 이어졌습니다. 사스마번과 조슈번 등 왕정 복고를 꾀했던 세력들도 사실 사무라인들인 건 맞습니다. 다만 그간 권력의 중심부에서 벗어나 있던 하급 사무라이들이었죠. 새롭게 즉위한 메이지 천황은 1869년 대대적인 근대화 개혁을 도모하는 이른바 메이지 유신을 선언합니다. 메이지 유신은 정치 개혁을 포함해 사회생활과 전반에 걸쳐 서양식으로 근대화하며 근대 국가를 목표로 나라 전체가 뒤바뀝니다. 일본의 메이지 유신이 있기 약 9년 전 중국 청나라에서는 양무운동이란 군사적 방면에서 근대화가 먼저 일어나는데요. 그래서 일본의 메이지 유신과 청나라의 양무운동이 하나는 급진적이고 하나는 온건적이라고 비교를 많이 합니다. 여기서 두 국가의 근대화 이유를 깊이 고민해 봐야 하는데요. 청나라의 경우 아편 전쟁을 통해 서양 국가들에게 전쟁으로 탈탈 털려서 전쟁에서 졌다는 트라우마가 너무 강력했고, 이를 시작으로 청나라 황실의 지원과 주도로 근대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체제를 뒤바꾸기 위함보다는 국방력 강화가 맹점이 될 수밖에 없었죠. 반면 일본의 메이지 천황은 사무라이 막부 체제라는 이전 일본 통치 형태를 아예 해체시켜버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야 본인의 정치적 권한에 정당성이 생기잖아요. 일본의 메이지 유신은 260년간의 막부를 종식시키기 위함이었기에 그렇게 정치사회 전반에 걸친 큰 규모의 근대화가 단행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청나라나 일본이나 저마다 여러 부작용과 혼란스러움을 겪으며 근대화를 어떤 방식으로든 도모하고 있던 시점에서 그때 조선은 고종 즉위 후 흥선대원군의 섭정하에 더더욱 국가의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죠. 이제 갓 새로운 메이지 정부가 들어섰던 1868년 일본 메이지 정부는 조선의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다며 서계를 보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서계란 임진왜란 이후로 국교를 회복한 조선과 일본이 대마도의 중교를 주고받던 공식 외교문서랍니다. 당시 조선의 실권은 흥선대원군에게 있었는데 일본에서 보내온 서계에 중국 황제만 사용할 수 있는 황자 단어들이 들어가 있었고, 그간 조선 정부에서 내려준 도장이 아닌 새로운 도장이 찍혀 있어서 흥선대원군은 이 서계를 반려시켰던 겁니다. 실질적인 목적은 지금 통상수교를 거부하던 흥선대원군 입장에서 서양화를 목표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 일본의 메이지 정부가 탐탁치 않았던 거죠. 당시 동래 부사도 근대화를 시작하는 메이지 정부더러 법도 없이 엉망진창이 된 나라라고 비하한 게 일본에 전해지기도 했다고 하고요. 이에 매우 불쾌했던 일본은 1873년 그간 조선과 일본 외교를 중개하던 대마도의 역할을 철회했고 동래에 있던 왜관의 기능도 사실상 백지화시켜버립니다. 임진왜란 이후 양국의 국교 회복 조약이었던 기유약조가 종료되었다는 뜻이었죠. 더불어 일본 내 일부 지식인들 사이에서 한국을 정벌하러 가자는 이른바 정한론이 대두되었습니다. 요시다 쇼인은 일본이 서양 국가들과 불평등한 조약을 맺어 입은 피해는 조선과 중국을 통해 배상을 받으면 그만이라는 발언을 했으며, 요시다 쇼인의 제자 기도 다카요시 또한 흥선대원군의 서계 거부 사건이 있고는 일본의 체면을 위해서라도 한반도를 공격해야 한다는 발언을 했죠. 이 외에도 정한론을 운운하는 지식인들이 굉장히 많았고, 아니 대세였습니다. 메이지 정부 또한 그 점을 잘 알고 있었는데요. 메이지 정부가 정한 정책을 준비했던 건 비단 서계가 거부돼서 불쾌했다는 이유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메이지 유신은 급격한 개혁이었던 만큼 반발도 심했고 그 불만이 일본 사회 내적으로 부글부글 끓고 있었습니다. 1870년대 초반에는 지방 곳곳에서 민란들이 터지기도 했고요. 이런 상황에서 메이지 정부는 그 불만을 밖으로 돌리고 가시적인 무언가를 터뜨려서 일본의 강한 면모를 국제사회에 보여서 내적 불만을 해소시키려고 했죠. 그래서 메이지 정부는 1871년 청나라와 청일수호조규라는 동아시아 최초의 근대적 조약을 통해 양국의 수평적 평등 관계를 서로 약속했고 1874년에는 대만을 점령했습니다. 정한론도 같은 맥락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당장 조선을 무력으로 침공하자는 계획은 아니었습니다. 근대적 조약을 체결해서 우선 조일 간의 경제 문호의 길을 트는 게 먼저였던 겁니다. 1875년 메이지 정부는 다시 한번 서계를 보냈으나 여전히 황자 글자를 포기하지 못해 다시 한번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당시 대표적인 메이지 유신파 외교관이었던 모리야마 시게루는 조선을 강제 개항하자며 그들이 미국에게 당했던 함포 외교를 제안하여 승인을 받은 후 움직입니다. 시게루는 1875년 운요호라는 일본의 군함을 부산에 보냅니다. 부산 당국에서는 급작스러운 군함의 등장에 항의를 했고 운요호는 일단은 부산을 빠져나와 남해안과 서해안을 돌아서 9월경에 강화도 앞바다에 등장합니다. 강화도에 있던 조선 수군은 돌아가라는 말과 함께 경고 사격을 했을 뿐인데 다음날에 느닷없이 운요호에서 강화도의 초지진에다가 포격을 해버립니다. 그리고는 인천 영종도에 상륙해서 조선의 민간인들을 죽이고 방화를 저지른 채 도망가버리죠. 이때 조선군이 35명이 죽고 일본군은 2명만 죽는데 엄연히 피해 규모도 우리가 크고 지들이 먼저 침략해왔는데 강화도 앞바다에서 함포 조준을 한 채 일본은 조선 정부에게 피해 보상과 함께 통상 수교를 요구해왔습니다. 요구가 아니라 협박이죠. 흥선 대원군을 몰아내고 새 외교 노선을 고민하던 고종은 영의정 이유원을 통해 청나라의 이홍장과 자문을 받은 뒤 통상수교를 맺기로 합니다. 사실 일본 메이지 정부는 이홍장에게 조선을 강제 개항시키겠다고 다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였지만요. 1876년 2월 이른바 강화도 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부산, 인천, 원산이 근대 개항도시로 지정되었고 일본 측은 자유자재로 조선의 해안을 측량할 수 있게 되었으며 치외법권이라고 조선에서 일본인이 범죄를 저지르면 조선법이 아닌 일본법에 따라 처벌된다는 조항도 통과되었습니다. 강화도 조약의 정식 이름은 조일수호 조교인데 이후로도 소격과 부록을 더 체결해서 조선 내 일본인들의 자치구역인 간행이정이 설치되고 이곳에선 일본 화폐를 통용시키도록 했으며 관세와 항세를 없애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조선 500년간 일본의 수건이었던 쌀 수출에 관해서도 조선에서 일본으로 쌀을 수출하는 제한을 없애기도 합니다. 이듬해 1877년 에도막부를 타도하며 메이지 정부를 수립한 핵심 세력이었던 사스마번에서 다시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들조차 사무라이 출신들이었기에 메이지 정부가 추구하는 근대화 개혁에 당연히 배제될 수밖에 없었고, 본인이 이룩한 정부가 본인이 거부했던 근대화를 추진하며 사무라이의 기반 자체를 해체시키려고 하니까 반란을 일으켰던 거죠. 이른바 세이난 전쟁인데 여기서 사스마번이 진압당하면서 일본의 근대화에 반대하는 사무라이 계급 구조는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1879년에는 그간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눈치 싸움만 하던 류큐 왕국을 일본이 강제병합해버리고 오키나와 현을 설치해버립니다. 내부적 불만도 잠재우고 외부적 팽창도 목표로 했던 메이지 정부의 계획이 착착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류큐마저 빼앗긴 상황에서 청나라는 아차 싶었던 겁니다. 몇 년 전 일본은 대만도 군사점령을 해버려 대만을 가지고도 청나라와 일본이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고, 그간 청나라는 일본을 적대국으로 여기진 않았지만 이제 청나라의 이홍장은 일본을 견제할 필요를 느낀 겁니다. 누가 봐도 조선의 경제권을 침탈하여 자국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일본. 그러나 청나라의 이홍장도 조선만큼은 뺏길 수가 없었습니다. 때마침 1882년 조선에선 임오군란이라고 근대화 신식 군대 구성에 따라 차별을 받다 불만이 쌓인 구식 군인들이 쿠데타를 일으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고종과 명성황후는 청나라에게 구원 요청을 했고 임오군란을 이홍장이 해결해주면서 적극적으로 조선에 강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조선은 일본에게 너무 좋은 시장이어서 마찬가지로 청나라에게 다 넘겨줄 수가 없었죠. 그런데 조선의 국가원수 고종과 명성황후는 누가 봐도 청나라 지지자들, 일본은 조선 내 반청파 개화 지식인들, 예컨대 김옥균, 박영효 등을 지원해주며 그들을 부추기다가 이 젊은 반청파 개화 지식인들은 1884년 갑신정변이라는 정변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바로 청나라 군대도 투입이 됐고 창덕궁에서 청나라군과 일본군 사이에 소규모 접전이 벌어집니다.
승자는 청나라군. 아편전쟁으로 청나라군이 오합지졸이었다고 하지만 1860년 이후 20년 넘게 다부지게 이룩한 양무운동의 결과 청나라군도 오합지졸에서는 벗어난 상태였습니다. 물론 이때의 접전이 크지 않은 전투였으나 조선에 대한 영향력은 청나라의 힘이 일본보다 더 독보적임을 보란듯이 선보인 사건이었죠. 그리고 일본은 정확히 10년 후 청나라와 전면적인 리라운드에 들어갑니다. 다음 편 청일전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역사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